자, 요 친구를 만족시키는 유리수 k 값을 구해라. 그럼 일단 루트 밖으로 다 좀 끄집어내 주는 느낌으로 가보자고. 자, 그러면은 그러면 얘는 사 곱하기 오가 되겠고 얘는 구 곱하기 오가 되겠죠. 얘는 십육 곱하기 오인가? 얘는 이십오 곱하기 오가 되겠죠. 뭐 요런 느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밖으로 나가면 이가 되겠죠. 그럼 남아있는 건 루트 오가 될 거고 구가 밖으로 나가면 삼이 되겠죠. 남아있는 건 루트 오가 될 거고 십육이 밖으로 나가면 사가 되겠지요. 남아있는 건 루트 오가 될 거고 이십오가 밖으로 나가면 오가 되겠지요. 남아있는 건 루트 오가 될 거고 얘가 k 루트 오다 이 말이네. 이 친구 싹 정리하면 끝나겠죠. 통분합시다. 뭘로 하지? 육도 있고 팔, 이십사로 해볼까? 좀 큰데 아, 약분부터 하고 해야죠. 아우, 요, 이, 요. 아, 너무 괜찮네. 그럼 이만 올리면 되겠네. 이만. 그지? 자, 루트 오니까는 마이너스 이 루트 오로 올라가 주시고 얘는 그냥 이분의 루트 오였으니까 그대로 올려줍시다. 얘도 이분의 루트 오 그대로 올려주면 되겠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아, 사실 얘랑 얘랑 날아가는 거였네. 아하, 괜히 올렸노. 하지만 이미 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오에다가 오 루트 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럼 싹싹 해서 사 루트 오가 k 루트 오니까 k의 정답은 넘버 사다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